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 영상 보시기 전에 누르셔도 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천전개미입니다. 제가 평소보다 좀 더 영상에 많이 신경을 써서 지난번에 원칙의 중요성에 대해서 각각 손절편과 익절편을 보여드렸는데요. 기억나시나요? 이 영상 바로 전 영상과 그 전전 영상입니다. 혹시 안 보신 분들은 그거부터 보고 오시면 이 영상을 이해하시는데 조금 더 수월하실 것 같아요. 손절편에서는 리신원칙, 또 익절편에서는 고니원칙이 있었죠. 기억하시나요? 그래서 그때의 기억을 되살려서 저도 좀 초심으로 돌아가서 리신원칙의 실전편을 만들어서 여러분께 보여드리려고 직접 매매를 해봤습니다. 네, 제 채널이 어떤 채널입니까? 어떤 분이 댓글에서도 예전에 말씀하신 걸로 기억하는데 정말 하이퍼 리얼리즘 채널 아닙니까? 최대한 제가 말씀드린 것들은 좀 실제로 해서 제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말씀드린 그 리신원칙 지키기를 한번 실제로 보여드릴까 합니다. 리신원칙은 특히나 직장인분들이 주식을 시작하셨을 때 가장 먼저 테스트해보면 좋은 원칙이 아닐까 싶어요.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리신은 앞이 안 보이는 장님이죠.
어디로 가야 하오?
게임 캐릭터인데요. 앞이 안 보이는, 즉 주식창을 안 보고 핸드폰을 보지 않고서도 내가 설정해 놓은 원칙을 지키는 것입니다. 이번에 제가 정한 리신원칙은 전날 종가 베팅한 다음 다음날 종가 매도. 목에 칼이 들어와도 전날 종가 베팅한 것을 다음날 종가에만 매도하는 것으로 정했습니다. 요즘 같은 상승장에서는 좀 가장 효율이 좋을 거라고 생각해서 제가 이렇게 리신원칙을 정했고요. 혹시 아직도 리신원칙이 뭔지, 이 사람들 도대체 무슨 얘기하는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주식을 시작하셨다면 일단 속는 셈 치고 무조건 보세요 라는 제목의 영상을 보시고 오시면 조금 더 쉽게 이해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요즘 참 장이 좋죠. 매일매일 상승하는 것 같은데요. 그래서 저는 단타보다 스윙 또는 오버나잇을 요즘 주로 하고 있습니다. 물론 매매하는 날이 별로 안 되긴 하지만, 근데 스윙은 특히 영상을 만들기가 참 힘드네요. 일단 뭐 며칠 동안의 영상을 축적해서 콘텐츠를 만들어야 하기도 하고, 장중에 화면은 제가 뭐 아무런 행동도 하지 않으니까 보여드리는 게 좀 무의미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스윙 관련 영상도 제가 어떻게 보여드리면 가장 유익할지 좀 잘 기획해서 추후에 보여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마찬가지입니다. 전날 종가 매수 후 다음날 종가 매도로 제가 리신원칙을 정한 영상이기 때문에 장중에는 제가 아무런 행동도 하지 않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행동을 하고 싶어도 원칙을 지키지 않으면
아야 슬슬 오한마 준비해야 쓰겄다.
손모가지가 날아가기 때문에 꾹 참고 아무런 행동도 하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좀 지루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매도 순간까지 컷 편집 없이 좀 끝까지 보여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그렇게 영상을 좀 준비해 봤습니다. 일단 보시면 덕산 하이메탈, 이게 지금 덕산 하이메탈 호가창이고요. 자이에스앤디, 이게 지금 자이에스앤디 호가창입니다. 좀 줄여서 제가 덕산과 자이라고 부르도록 할게요. 이 두 종목을 제가 종가 매수했는데요. 이 자이는 제가 정말 종가 근처에서 매수를 했고, 이 덕산 종목은 제가 조금 일찍 오후 2시경에 진입을 했습니다. 하지만 덕산은 여기 보시다시피 마이너스 18만원, 약 마이너스 2%로 어저께 마감을 해서 좀 더 좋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 리신 원칙을 제가 약 한 1,500만원을 들여서 아주 비싼 <laughs> 테스트를 했습니다. 종목 선정 이유도 많이들 궁금해 하시니까 제가 이 두 종목을 왜 선정했는지부터 말씀드릴게요. 일단 제가 단타 스캘핑을 주로 할 때는 저의 조건식 플러스 당일 거래량 상위 종목들로 비교적 간단하게 검색을 합니다. 하지만 오버나잇이나 스윙을 할 때는 조금 더 많은 분석을 하고 들어가는데요. 이번 종목 선정은 최근 지수가 계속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수에 근거하여 제가 선정을 했습니다. 이 종목 선정하는 기법은 삼수 기법이라고 부르겠습니다. 현역 아니고 재수 아니고 삼수입니다. 저도 삼수를 해서 대학을 가서 그런지 조금 더 애착이 가는 기법입니다. 자, 그러면 무슨 말인지 제가 차트를 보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 이때가 이거 뭐 때문에 떨어졌는지 아시죠 여러분? 세계적인 전염병 팬데믹 때문에 이렇게 떨어졌었고, 모든 차트가 여기서부터는 거의 지수와 비슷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었죠. 근데 이때부터 각 종목별로 뭐 올라가든지 내려가든지 조금씩 다른 모습을 이제 보여주고 있었는데요. 일단 제가 삼수 기법이라고 말씀드린 이유는 파동을 세 번 봅니다. 파동을 보고 두 번이 나오면 세 번째 제가 진입하는 기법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때부터 11선을 기준으로 한 번, 두 번, 그리고 살짝 올라가는 이 모습이 보이시나요? 자, 뭐 여기가 내려갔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이게 캔들로 봐서 그렇지 이 종가 기준입니다. 이 캔들의 종가는 지금 여기죠. 그렇게 눈대중으로 이 파동을 살짝 보시는 겁니다. 이 차트를 보시면 조금 더 수월하시겠네요. 여기서부터 보이시죠? 한 번, 두 번, 그리고 조금 올라가는, 자, 이 한 번과 두 번, 이 한 번, 두 번, 이 산을 넘을 때 이 세 번째 오르막길에 제가 진입을 하는 겁니다. 모르겠어요. 다른 분들이 뭐 이런 걸 기준으로 종목을 선정하시는 분들이 있는지 없는지는 저도 전혀 모르겠는데, 그냥 이거는 말 그대로 제가 수많은 매매와 차트를 봐오면서 이런 형태를 많이 봤기 때문에 제가 이 타점을 잡는 겁니다. 지수가 이렇게 한 번, 두 번 산을 넘고 이제 다시 또 올라가려고 하는데, 물론 뭐 선물 옵션이나 ELW를 하시는 분들은 이 지수에 베팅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저는 하지 않기 때문에 제가 쓰는 방법은 이 지수와 굉장히 비슷하게 움직인 종목을 검색을 하는 겁니다. 왜냐면 지수는 뭐 많이 올라봐야 뭐 1% 2% 다음날 올라도 굉장히 많이 오른다고 우리가 생각을 하지만, 비슷한 종목을 찾는다면 마치 우리가 레버리지에 베팅하듯 훨씬 더 많은 퍼센티지로 오를 수 있기 때문에 지수가 상승할 거다 라고 예측을 하고 이 지수와 똑같이 움직였던 종목을 제가 찾는 겁니다. 검색하는데도 시간이 좀 꽤 걸리고요. 그래서 제가 전날 찾았던 종목이 이수페타시스, 그리고 이 자이, 덕산 이 세 개의 종목이었어요.
이수 페타시스 여러분 기억나시죠? <laughs> MC더맥스 종목. 찾는데 시간도 좀 오래 걸렸고요. 조금씩 보이시나요? 이 지수와 패턴이 이 세 개 다 굉장히 비슷하죠. 비슷한데다가 한 번, 두 번, 그리고 약간 올라가는, 마찬가지로 11선을 터치하는 것을 기준으로 했죠. 자, 여기도 한 번, 두 번, 그리고 조금씩 올라가는 덕산도 여기서부터죠. 한 번, 두 번, 그리고 그 다음날 양봉으로 마감한 이 11선을 터치했을 때 본 겁니다. 뭐 조금 이게 뭐 보기 힘드신다는 분들은 약간 차트를 이렇게 좀 세로로 길게 하셔서 보시면 조금 더 명확히 보입니다. 여기서부터죠. 한 번, 두 번, 그리고 양봉으로. 뭐 일단 뭐 저는 <laughs> 어디서든지 뭐 아직 제가 못 본 걸 수도 있지만 이런 타점으로 매수를 한다고 하는 사람을 아직은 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좀 뭐 어떤 분들이 보시면 얘 무슨 개소리 하는 거야? 라고 <laughs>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정말 개소리라면 1,500만 원을 무려 여기에 베팅을 하진 않았겠죠. 그러니까 뭐 쓰실 분들은 쓰시고, 그냥 제일 좋은 방법은 제가 말씀드린 거를 한번 다른 차트들과 다른 종목들을 또 옛날이든 지금이든 한번 쭉 검색해 보세요. 검색해 보시고 뭐 테스트도 해보시고 또 이게 진짜 이렇게 세 번 파동일 때 올라간 적이 있었나 한번 보시기도 하시고, 네, 그게 제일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세 종목을 선택을 했는데 제가 이수는 매수를 안 했어요. 이수를 매수 안 한 이유가 뭐냐면, 이렇게 파동을 형성할 때 이 볼린저 밴드의 폭이 저는 굉장히 안정적인 것만 봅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상한선과 하한선이 거의 동일한 폭 비율로 상승하고 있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상한선과 하한선이 거의 동일한 폭 비율로 이렇게 거의 박스권을 형성하며 상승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꼭 상승하고 있어야 됩니다. 뭐 하락하고 있는데 한 번, 두 번, 세 번 튕기거나, 아니면 거의 뭐 횡보하고 있는데 한 번, 두 번, 세 번 튕기거나 하는 건 확률이 훨씬 적습니다. 근데 여기 이수를 보면 여기 시작하는 부분이 조금 더 넓죠. 그래서 이 둘보다는 살짝 좀 불안한 감이 없지 않아 있었어요. 근데 뭐 세 개를 다 들어갈까 하다가 굳이 그러지 않고 이 두 종목에 들어갔습니다. 제가 두 종목에 굳이 이런 똑같은 차트에 들어간 이유는 물론 리스크를 최소화하기 위해서예요. 이 기법이 내일 당장 통할 수도 있지만 언제나 100%는 없기 때문에 이 둘 중에 하나만 통할 수도 있는 거고, 둘 다 통하지 않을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둘 다 통할 수도 있는 거고 하기 때문에 리스크를 분산하기 위해서 이 덕산과 자이의 동일한 비중으로 들어갔습니다. 약 800만원씩 동일한 금액으로 들어갔어요. 그렇다면 뭐 제가 둘 중에 하나만 오르던지 아니면 떨어지던지 하더라도 좀 덜 불안해하면서 지켜볼 수가 있겠죠. 자, 여기까지 제가 왜 이 두 종목을 선택해서 들어갔는지 이해를 하셨길 바래요. 그리고 조금 특징이 있다면 보통 이 종목들은 지수와 비슷하게 움직이긴 하지만 지수보다 조금 더 이 굴곡이 심합니다. Up down 굴곡이. 그래서 지금 여기 자이에스 같은 경우는 굉장히 이렇게만 이 납작한 차트로만 봐도 뚜렷하게 보이죠. 이렇게 현역 재수, 그 다음 삼수하러 가는 덕산보다는 조금 더 클리어하게 보입니다. 그리고 이 고저에 움직이는 퍼센티지도 확실히 이 지수보다 더 크게 움직이죠. 자, 그래서 제가 이 두 종목을 매수한 이유는 확실히 설명을 드렸고요. 그러면 리신 원칙을 제가 분명 전날 종가 근처에서 매수해서 다음날, 그러니까 오늘 종가에 무조건 판다고 원칙을 정했기 때문에 절대 터치하지 않고 끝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 시작 5초 전이고요. 이거는 지금 이렇게 숫자 크게 보이는 거 제가 화면을 끼워 맞추고 있는 겁니다. 이게 무슨 HTS에 있는 기능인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전혀 아니고요. 이 방송용 프로그램으로 제가 이렇게 커스터마이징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실제 제 화면 이렇게 보이지 않아요. 녹화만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일단 약간의 갭 상승을 보여주면서 두 종목 다 출발이 좋습니다. 보시면 제가 덕산은 마이너스 18만원에서 출발했는데 순식간에 거의 멘징이 됐죠. 지금 이 왼쪽 아래가 이 덕산의 차트이고 오른쪽 아래가 이 자이의 차트입니다. 제가 막 일봉과 분봉을 수시로 왔다 갔다 할 거예요. 자, 여기서 만약에 내가 직장인이다, 뭐 꼭 직장인이 아니더라도 내가 리신 원칙을 정했다 싶으시면 조건부 지정가 매도 걸어 놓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어떠한 일이 있어도 무조건 종가에 팔리게 됩니다. 그날의 종가에. 왜냐하면 어차피 원칙을 지킨다고 한다면 다른 건 뭐 이거를 보고 있을 필요가 없겠죠. 어차피 내가 종가에 팔 건데. 이렇게 두 종목 보시면 여기도 현역, 재수, 삼수 지금 하려고 하고 있죠. 여기도 현역, 재수, 삼수, 삼수 시작할 때 제가 올라탄 겁니다. 재수가 끝났을 때 올라탄 게 아닙니다. 삼수가 시작할 기미를 보여주는 이 양봉이 떴을 때 11선 지지를 받고 다시 올라왔을 때 이 파동은 지지선이 11선이 될 수도 있고 뭐 5일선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11선일 때가 많아요. 상당히 좋은 모습을 초반부터 보여주고 있죠. 자이 같은 경우는 하락 전환합니다. 만약에 제가 그냥 단타로 뭐 시초가에 이 종목을 들어갔다 하면은 아마 이때쯤 제가 매도를 했을 거예요. 하지만 매도하고 싶어도 꾹 참고 있죠. 이렇게 자이는 이 20선까지 이렇게 깨버립니다. 이때를 뭐 손절 포인트로 잡을 수도 있지만 일단 저는 무조건 종가에만 판다고 결심을 했기 때문에 절대 손대지 않습니다. 내가 만약 직장인이었다면 이거를 내가 봤을까요? 못 봤겠죠. 대응할 틈새도 없었겠죠. 그냥 안 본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팔고 싶은 마음도 굴뚝 같지만 이렇게 떨어지고 있어도 지금 뭐 어마어마하게 하락하고 있죠. 근데 이렇게 뭐 거의 지금 오늘의 저가까지 오면서 떨어지고 있는데 리신 원칙을 정해놨기 때문에 그래도 마인드 컨트롤 하기가 좀 편합니다. 왜냐면 나는 이 주가가 오늘 떨어지던 오르던 무조건 내 원칙을 지키면서 종가에만 매도하는 것이 내가 오늘 승리하는 거고 가장 뿌듯한 순간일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냥 지켜만 봅니다. 뭐 떨어져도 대응하지도 않고요. 그리고 가장 큰 이유는 제가 리신 원칙을 그렇게 정했던 이유도 일봉을 보고 제가 판단을 해서 다음날 일봉에 이게 오를 것이라고 생각을 해서 들어갔기 때문에 중간에 흔들리지 않고 나는 내가 처음에 생각했던 그 일봉의 캔들 결과를 보겠다, 그리고 종가에 팔겠다 라고 그걸 지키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지수 차트까지 갖다 놨죠. 덕산은 비교적 지수랑 좀 비슷하게 움직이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자이는 지수가 상승 중임에도 불구하고 계속 하락 중입니다. 하지만 뭐다? 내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다. 내가 할 수 있는 건 오로지 종가에 매도하는 것 뿐이다. 갑자기 원빈 형님 오셨어요. 근데 사실 이게 원빈인지 뭐 현빈이 있었는지 제가 알 수도 없습니다. 제가 일부러 이 엑스레이 창을 가려놨어요. 괜히 또 이거 보고 마음이 혼란스러워질까봐, 막 제가 또 나름 막 기법을 쓸까봐 아예 가려놓고 그냥 지켜만 봅니다. 저게 뭐 원빈이든 개미든 살 사람 사고 팔 사람 팔아라. 난 모른다. 난 안 보인다. 덕산은 제가 이때가 제일 위기였습니다. 이때 막 팔고 싶어 미친 줄 알았거든요. 왜냐면 제가 마이너스 18만원에서 시작을 했죠. 그러면 지금 이것만 봐도 오늘 한 플러스 20만원을 제가 벌었다는 소리였는데 나름 선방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이제 차트도 안 좋아지고 있고, 그래서 아, 이거 스캘핑이나 좀 하러 가고 싶다라고 막 엄청난 유혹이 막 솟구쳐 올랐는데 지금 보이시나요? 지금 <laughs> 막 고민하고 있어요. 이 손모가지 날아가려고 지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laughs> 보이시나요? <laughs> 팔고 싶어 막 미치려고 하죠. <laughs> 하지만 꾹 참습니다. 왜냐? 오로지 오늘 내가 할 수 있는 건 종가 매도밖에 없으니까요. 이게 말이 뭐 꾹 참는 거지, 큰 돈을 들여서 지금 저도 나름 돈을 벌려고 하고 있는데 이 정도로 정말 큰 마음 먹고 하셔야 됩니다. 근데 오히려 직장인분들이 뭔가 딱 자기의 매매 스타일만 딱 찾으시면 제일 좋은 조건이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정말 주식의 경력이 좀 오래되기 전까지는 이 주식창을 보고 있으면 보고 있을수록 저는 개미는 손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만큼 많이 흔들리고 또 많은 걸 보면 볼수록 뭐 차트도 보고 거래량도 보고 뭐 원빈 현빈도 보고 보는 요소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오히려 주식을 처음 시작할 때는 더 내가 손해볼 일이 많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이 덕산이군요. 덕산은 지하실로 들어갑니다. 하지만 뭐 마음은 약간 편해요. 아직도. <laughs> 저는 옵션이 없으니까요.
근데 오늘 제가 좀 희한한 걸 느낀 것 중에 하나가, 마치 제가 risk taking을 줄이기 위해서 이 두 종목을 매수한 걸 알고 있다는 듯이 이 두 종목이 계속 반대로 갑니다. 이게 떨어지면 이게 올라가고, 이게 올라가면 이게 떨어지고, 아니 갈 거면 좀 같이 가든가. 근데 둘 다 안 떨어지는 게 어디예요, 그쵸? 제가 risk taking을 줄이려고 두 개를 매수했으니까 리스크 관리하는 거는 어느 정도 성공했다고 또 그렇게 긍정적으로 볼 수도 있겠죠. 가슴 아프게 이 덕산은 파란불이 켜지네요. Oh my god. 참 희한해요. 이게 이렇게 떨어지니까 또 이게 올라줘요. 리스크 관리 성공. <laughs> 보이시나요? 이 덕산 또 조금 고개를 내밀어 주니까 이 자이는 또 내려갑니다. 참 이거 희한하네. 이건 하나가 대북주고 하나가 방산주인 것처럼 그렇게 움직이네요. 나는 분명 둘이 친한 줄 알고 산 건데, 손잡고 재수하고 삼수하러 분명히 가고 있었는데, 와, 야, 이거 또 올라가는 거야. 이거 또 떨어진 거 봐. 아, 좀 친하게 지내. 아, 나. <laughs> 이건 또 곤두박질 치고 있고, 얘는 또 올라가네. 아, 아주 그냥 리스크 관리 제대로 해주네요. 이 정체가 뭐지? 둘이 라이벌 기업인가? 웬일로 덕산이 슈팅을 좀 줍니다.
Oh yeah.
야, 이제 좀 둘이 친해졌나? 야, 이제 좀 둘이 친해진 것 같아요. 아, 진짜 그렇게 좀 사이좋게 지내지. 아, 근데 또 생각을 해보니까 하나가 떨어질 때 또 옆에 있는 것도 같이 떨어지면 뭔가 심적 부담이 더 컸을 것 같기도 하네요. 정말 리스크 관리 제대로 성공했습니다, 오늘. 오, 자이도 슈팅이 나옵니다. 아이고, 정말 둘이 베스트 프렌드네 이제. 그렇지, 이렇게 같이 올라가야지. 잘하고 있어. 야, 덕산은 이거 무슨 피아노 건반 같네. 좋아. 거의 3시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자, 동시호가 2분 남았습니다. 드디어 하루 종일 기다리던 그 순간이 오려고 합니다. 호가창을 안 보기 위해서 제가 하루 종일 빨래도 하고 청소도 하고 집도 좀 치우고 밥도 먹고 하면서 좀 최대한 이 호가창을 보지 않으려고 노력을 했어요. 반대죠. 직장인들은 일하면서도 최대한 중간중간 호가창을 보려고 노력하시는데 그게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동시호가 들어갔습니다. 5,690원에서 시작을 했고요. 7,450원에서 시작했습니다. 동시호가. 자, 종가 매도 주문 넣죠. 이 뭐야, 호가 이렇게 비어있어? <laughs> 제가 <laughs> 저때 좀 갑자기 당황했었는데, 다시. 아, 이것도 뭐야, 밑으로 사라져버렸네? 이 자식이 계속 왔다 갔다 해서 제가 이 파란 다이아몬드를 여러분께 보여드리려고 계속 좀 움직였습니다. 뭐 어차피 여기까지 오지 않으면 무조건 종가에 시장가로 팔리니까요. 자이는 거의 그대로고 덕산은 호가 좀 비어있긴 하지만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무려 1.5% 정도가 지금 동시호가에 오르고 있습니다. 이 빈 호가 중에 어떤 호가로 종가가 결정날지 이 덕산은 좀 많이 궁금해지네요. 자, 장 마감 10초 전입니다. 7초, 6초. 드디어 그 순간이 왔습니다. 장 마감 됐고요. 자, 동시호가 끝나길 기다립니다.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10원 오른 5,700원에 종가 매도 됐고요. 이 자이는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어우, 실화니? 7,550원? 와, 이 호가가 비어있는데 빈 호가에서 결정난 게 아니고 최유리 가격에서 종가로 팔렸네요. 와, 여기서 이렇게 점프한 거 보이시나요? 동시호가를 7,450원에 들어갔는데 지금 여기 만약에 550원, 540원 이렇게 호가가 다 차 있었다면 이 450원은 보이지도 않았을 수도 있겠네요. 자, 오늘의 3분봉 차트입니다. 이 차트를 계속 보면서 순간순간 제가 대응을 했다면 분명 팔고 싶었던 순간들이 있었을 겁니다. 그리고 뭐 단타를 치러 가든지 해서 뭐 더 많은 수익을 올렸을 수도 있고, 아니면 거기 가서 또 벌었던 거 다시 까먹었을 수도 있고, 그거는 뭐 아무도 모르죠. 알 수가 없죠. 그래서 저도 초심으로 돌아가서 다른 기법이나 뭐 머릿속에 대응 원칙 이런 것들 하나도 생각하지 않고 그냥 리신 원칙으로만 전날 내가 종가 매수했던 거 오늘 종가 매도한다, 이 생각으로만 대응을 했는데요. 결과가 아주 생각보다 아주 좋게 나왔습니다. 물론 뭐 항상 이럴 수는 없겠지만 이렇게 오늘도 해보고 내일도 해보고, 제가 아까 삼수기법으로 종목을 선택을 했죠. 저렇게 삼수기법 종목으로만 좀 공을 들여서 종목 검색을 한 뒤에 계속 이 리신 원칙으로 해보는 겁니다. 어저께 그렇게 했으니까 오늘도 삼수기법으로 종목들을 찾아보고 2개 정도 매수해서 내일 종가에 무조건 팔아보자. 이렇게 뭐 한 10번, 20번 하다 보면 제가 며칠간 돈을 벌었고 며칠간 돈을 잃었는지 그 통계가 나오지 않겠습니까? 직장인들은 뭐 어차피 저 삼수기법 자체는 추세를 좀 보고 종목을 선정하는 거기 때문에 뭐 순식간에 종목을 찾아야 될 필요도 없고요. 퇴근하고 집에 가셔서 HTS로 보시면서 종목을 좀 차근차근 검색을 해보시면 저런 것들을 찾으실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 정도 노력은 해야 돈은 벌 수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직장에서 일하실 때 또 뭐 사업을 하시든 무엇을 하시든 돈을 버시려고 일을 하실 때 얼마나 많은 수고와 때론 뭐 날을 새가며 일할 때도 있고 내 모든 능력을 발휘해서 내 온 몸을 불살라서 그 한 달 월급 벌기 위해서 정말 피땀 흘리는 노력하시지 않으시나요? 진짜 한 달 동안 미친 듯이 일해서 정말 피 같은 월급 받으시잖아요. 주식하는데 뭔 통계를 내고 뭐 어쩌고저쩌고 뭘 테스트를 해보고 뭐 10번 해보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이 그 월급을 위해서 일하시는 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주식은 그보다 더 피나는 노력을 했으면 했지 절대 쉽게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게 아닙니다. 적어도 그만큼은 노력하시고 연구해 보시고 공부해 보셔야 여러분이 버시는 그 월급만큼 주식으로도 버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중요한 거는 제가 이렇게 해서 돈을 벌었다가 절대 아닙니다. 저는 오늘 정말 칼같이 이 원칙을 지켰다입니다. 결과가 어떻게 됐든 성공한 겁니다. 왜냐? 나의 스타일을 잡기 위해서 내려고 하는 그 통계에 하나의 데이터를 내가 추가를 시켰기 때문이죠. 물론 오늘 뭐 떨어졌었다면 만족도가 좀 덜 했을 수도 있지만 여러분 어떻게 통계를 내는데 매번 승리를 합니까? 만약 똑같이 했는데 그날 떨어졌다면 그냥 데이터를 얻은 거라고 생각을 하세요. 그게 키포인트입니다. 그리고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이렇게 리신원칙, 고니원칙으로 통계를 낼 때는 무조건 소액으로 하시라고 했죠. 소액으로 하시면 뭐 돈 얼마 잃지도 않으시잖아요. 자, 리신원칙 어떤 사람에겐 잘 쓰일 수도 있고 어떤 사람에겐 터무니없는 원칙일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주식을 눈 감고 해? 라는 생각 당연히 들죠. 하지만 제가 직장을 다니면서 저는 직접 이거를 경험해 봤습니다. 그래서 제 경험담을 들려드리는 거고요. 이거를 자신의 것으로 만들지 버릴지는 어디까지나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그래서 오랜만에 매매 녹화를 했는데 오늘은 77만원 정도의 수익을 얻었네요. 제가 뭐 맹목적으로 그냥 나 오늘 하루에 매매 일지 이렇게 보여드리는 것보다 볼린저 밴드, 리신원칙, 고니원칙, 뭐 손절, 익절 등등 이런 것들을 하루 매매하면서 직접 보여드리면서 하는 것들이 좋을 것 같아서 매매 영상은 특히 그런 영상들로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첫 번째로 리신 원칙을 실제로 적용시키는 모습을 제가 보여드렸고요. 여러분들께 특히 직장인분들이나 주식창을 하루 종일 볼 수 없으신 분들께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laughs> 제가 웃긴 거 하나 보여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검색창에 천전개미를 <laughs> 치면 관련 검색어에 천전개미, 현빈, 원빈, 탐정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아, 이게 좀 너무 웃겨가지고. 그리고 <laughs> 천적개미. 아, 제가 천적인가봐요. 아, 제가 이름을 좀 어렵게 짓긴 했어요. 뭐 댓글창 보면 천전개미, 천천개미, 천적개미, 전천개미, 천천개미, 전청개미, 뭐 아주 그냥 난리가 아니에요. 저는 1,000만원으로 전업하는 천전개미입니다. 아, 이름을 좀 <laughs> 바꾸고 싶긴 한데, 지금 바꾸는 건 좀 아닌 것 같고, 예, 저는 이대로 그냥 쭉 가도록 하겠습니다. 천전개미 현빈 이거 한번 눌러볼까요?
검색이 되나? 우와, 이 소년탐정 김천전 이 편이 제가 이 영상이 제가 원빈하고 현빈 처음 설명드렸던 영상인데, 와, 유튜브 대단하네요. 살짝 걱정을 했는데, 왜냐면 이거 뭐 예를 들어서 지인이 알려줬을 거 아니에요. 야, 천전개미 그 현빈 한번 검색해봐, 그거 재밌더라. 그래서 <laughs> 이렇게 검색하실 것 같은데, 이거 뭐 제목이나 뭐 제가 원빈 현빈을 아무데도 입력해 놓은 게 없는데 유튜브가 이렇게 띄워주네요. 참 대단합니다. 자, 현빈 원빈 궁금하신 분들은 이 소년탐정 영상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아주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또 최초 공개 영상들 놓치지 않고 바로바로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천전개미였습니다.